마지막 서울 거리 공연이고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독감에 심하게 걸렸다가 지금 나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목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들려드린 곡은 아이유가 리메이크했던 양희은 선배님의 가을 아침이라는 곡이었고요. 가을 점심에 한번 불러드려 보았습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요즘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악동뮤지션의 Lovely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노래는 그 릴스 challenge 같은 걸로도 많이 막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Lovely 들려드릴게요. You know 내 스타일이 아닌 음악을 들어도 You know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우산 없이 비가 와 홀딱 다 젖어도 좋아. I love it because I love you. 우리 관계 두부두부두 마바트처럼 같이 삐끗삐끗 춤추고 싶어 Like Billy Billy 우리야 우리야 시계 시계 좋고 자유로운 날개짓 훨훨훨 꽃송이가 나를 삼킬까 알면서 난 뛰어들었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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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lovely they so lovely all day we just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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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pell L-O-V-E-L-E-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ife. You know 아끼는 옷에 커피를 쏟아도 You know 내가 준 목걸이를 잃어버려도 한 번 더 같은 걸 사준 걸 다시 또 잃어도 좋아. I don't care just care about you. Yeah, all that, how you like that? 다 퍼지고 다 깨빈 철철이 Jumping like that, 박수가 있지 안 반하고 누가 베겠어 let's see. 비타민 U가 필요해 안 받아줘서 노력해 테크모니 두 눈에 So lovely, they so lovely all day we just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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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pell L-O-V-E-L-E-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ife. 누구 사랑 먹고 그리 이쁘게 컸니 맘이 all your daddy overboard. 누구 사랑 먹고 그리 이쁘겠거니. So lovely day, so lovely, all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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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ife. 감사합니다. Lovely라는 곡이었습니다. 악동 뮤지션이 불렀던 느낌하고는 조금 많이 다르게 불러보았는데 나쁘지 않죠?